북한이 강원도 전방지역 비무장지대 내 우리 군감시 초소를 향해 총격을 가한 것으로 전해졌다. 삼 일 합동참모본부에 따르면 이날 오전 일곱 시 사십일 분쯤 북한은 중부 전선 우리 군 지피에 총탄 수발을 발사했다. 이에 우리 군은 대응 매뉴얼에 따라 현장 지휘관의 판단하에 경고 방송 및 사격 이 회를 실시했다. 남측 인원과 장비의 피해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다. 합참은 우리 군은 군 통신선을 통해 북측 상황 파악 및 추가적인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조치 중에 있으며 필요한 대비 태세를 갖추고 있다고 말했다. 북한군이 디엠제트 내에서 우리 군을 직접 타격한 건 지난 이천십오 년 목함지뢰 도발 직후 있었던 포격전 이후 오 년 만이다. 일각에서는 이번 사건을 두고 이천십팔 년 구일구 군사합의를 정면으로 위배한 것이라는 목소리가 나왔다. 당시 남북은 모든 지피 내 화기, 장비, 병력 철수, 지상시설물 철거, 지하시설물 매몰, 파괴하기로 합의한 바 있다. 북한의 이번 도발은 구일구 군사합의로 시행 중인 화살머리 고지 유해 발굴 현장 인근 지피에서 일어난 것으로 알려졌다.